자, 뒤에 암석 부분부터 좀 보고. 자, 암석은 돌이에요, 돌. 돌인데, 요거 <clears throat> 봐봐. 지구 전체를 보면 지구 전체에서 육지 부분이 있을 거고 바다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지. 우리 지구 전체에 있는 육지 부분, 이 부분을 묶어서 뭐라 불러주냐면은 지각이라고 불러줘. 지각을 부수면 암석, 돌이 되고요. 암석을 부수면 광물, 광물을 부수면 원소 단위가 돼요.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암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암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즉, 생성 과정을 기준으로 해서 세 가지로 나눕니다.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 화성암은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졌어요. 퇴적암은 퇴적 물질이 쌓여서 굳어지면 퇴적암이고, 변성암은 기존에 있는 이 화성암과 퇴적암이 열과 압력을 받아요. 그럼 성질이 변해서 새로운 암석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clears throat> 화성암, 즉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졌는데 이 마그마가 말이야, 땅 속에 있었던 마그마가 터져가지고 흘러내려서 바깥쪽에서 빨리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이 있을 거예요. 즉 용암이 식어서 만들어졌. 지구 내부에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졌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화산암, 화산 근처에서 만들어졌어요. 얘는 깊을 심자를 써서 깊은 곳에서 만들어졌다고 해서 심성암인데 누가 더 빨리 식을까?
아, 참.
그렇지. 밖에 흘러나오게 되면 외부랑 접촉되니까 빨리 식어. 빠르게 식으면 어떻게 되냐면 결정이 자랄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깊은 곳에서 천천히 식으면 결정이 자랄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줘요. 그래서 결정 크기가 커요. 얘는 결정 크기가 작겠죠. 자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조금 더 있어 보이게 뭐라 불러주냐면은 세세하게 작다 그래서 세립질이라고 불러주고요. 엄청 크다 그래서 조립질이라고.
원래 니들 교육과정에서 안 알려줘도 되는데 일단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정도만 알아놓으세요. 그래서 예시로 보게 되면은 반려암, 화강암 이렇게 있는데 요 사이에 섬록암이라는 애도 있어요. 자, 현무암, 유문암이 있는데 이 사이에 안산암이라는 애도 있어요. 이건 어떻게 나오냐? 심성암인데 누가 누가 더 어둡고 누가 누가 더 밝냐에 따라서 좀 나누는 거야. 이거는 밝고 어둡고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밝은색 광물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어두운색 광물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게 이제 녹았을 때 심성암과 화산암이 각각 될 수 있는데 그 심성암과 화산암 중에 색깔이 결정될 수 있다. 즉 현무암은 어두운 색이고 유문암 쪽으로 갈수록 밝은 색이거든. 그러면 유문암 쪽에는 밝은색 광물이 많이 들어가서 녹아 있었던 마그마였던 거야. 그게 식으면 이제 유문암이 되고 어두운색 광물이 많이 들어가 있었던 게 빨리 식으면은 현무암이 됩니다. 거꾸로 깊은 곳에서 천천히 식었을 때 어두운색 광물이 많이 들어가 있었으면은 반려암이 되는 거고 밝은색 광물이 많이 들어가서 이제 녹았던 마그마가 천천히 식으면 화강암이 돼요. 무슨 말인지 되겠어? 자, 그 다음 그래프로 그리면 <clears throat> X축이 결정 크기, Y축이 밝기라고 했을 때 결정 크기가 크고 밝으면 D가 되겠죠. 밝고 크면. 그러면 얘는 화강암이다. 결정이 크니까 심성암이고 밝으면 화강암. 거꾸로 어두운데 입자 크기가 작다. 그러면 입자 크기가 작은 화산암인데 어둡다 그랬으니까 현무암이 됩니다. 오케이. 자, 스테아르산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스테아르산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잘 굳고 잘 녹아요. 그래서 열을 조금만 주면 녹아버려요. 녹인 상태에서 얼음물에서 빨리 식힌 경우가 있을 거고 뜨거운 물에서 천천히 식힌 경우가 있을 거예요. 냉각 속도는 얼음물이 훨씬 더 빠르겠죠. 결정 크기는 결정이 천천히 식어서 자랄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줬는 더운 물이 더 크겠죠. 누구랑 비교를 해줄 수 있겠어요? 얘는 빨리 식었으니까 화산암에 비유할 수 있겠죠. 얘는 천천히 식었으니까 심성암에 비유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종류가 아예 좀 다르다 보니까 비교를 할 때요. <clears throat> 현무암과 화강암을 많이 비교해요. 일단 화강암은 심성암이고 깊은 곳에서 천천히 식어서 알갱이 크기가 크죠. 밝은 색. 현무암은요, 지표 근처에서 빠르게 식었어요. 그래서 입자 크기가 작고 그 다음에 화산암이죠. 어두운 색 광물이 많이 녹아 있어서 어두운 색을 띠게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퇴적암. 퇴적암이라고 하는 것은 퇴적물질, 돌, 자갈 이런 애들이 이제 흘러가지고 쌓여서 굳어진 게 퇴적암인데 퇴적물질이 운반이 되고 쌓이고 다져지고 굳어져서 퇴적암이 돼요. 이렇게 돼서 만들어지는 건데 <clears throat> 생성 순서 잘 알아요. 그 다음에 퇴적물 첫 번째 퇴적물이 쌓였어. 두 번째 퇴적물이 쌓였어. 세 번째 퇴적물이 쌓였어. 그러면 퇴적물들끼리 쌓여있는 경계가 생기겠죠. 이걸 뭐라 불러주냐면 층리라고 해요. 층을 분리해준다. 층리. <clears throat> 퇴적암에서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그럼 퇴적물질이 쌓였는데 요 2번이 쌓이기 전에 생명체가 이 안에 들어가 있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생명체 모양이 모양대로 이렇게 모양이 남겠죠. 이걸 우리가 화석이라고. 그래서 화석과 층리는 퇴적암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퇴적암의 종류에 따라서 자갈 모래 진흙이 쌓여서 만들어지면 역암, 모래 진흙이 쌓여서 만들어지면 사암, 진흙이 쌓여서 만들어지면 셰일인데 초등학교 때는 이걸 이암이라고 불러요. 원래 다른 건데 그럼 고등학교 가서 분리를 하고 일단 이렇게 배워봅시다. 그 다음에 자갈 모래 진흙을 같이 가지고 오다가 이제 바다로 유입되면 바다에 파도가 치다 보니까 물의 힘이 약해져요. 물과 반대 방향으로 파도가 치고 있어요. 그러면 퇴적 물질을 놔두게 되는데 무거운 물질을 많이 놔두겠지. 그래서 자갈, 모래, 진흙 순서로 바다에 점점 깊이 들어갈 때 퇴적물을 놔두고 가고. 그래서 그 해안에서 가까운 쪽에서 역암이 주로 발달하고, 그 다음에 사암, 그 다음에 셰일 순서가 발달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알아놔 주시고, 석회물질, 응? 오케이. 석회물질, 자갈, 아, 미안해요. 조개 껍데기, 산호 같은 애들이 이제 부러졌다가 굳어져서 퇴적암이 되면 석회암입니다. 화산재가 쌓여서 굳어질 수도 있는데 그거 굳게 되면은 암염이라고. 화산재니까 뭔가 화성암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니야. 퇴적암. 화산재가 쌓여서 만들어지면 암염. 이거 염암이 아니고 암염. 미안해요. 암염이 아니라 응회암이라고. 다시 화산재 쌓여서 만들어지면 응회암. 암염은 소금이 굳어져서 돌 되는 게 암염이에요. 염암이 아니라 암염이라는 거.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아놔 주시고, 변성암은 기존에 있었던 암석이 열과 압력을 받아서 성질이 변하면 변성암이에요. 근데 압력을 받게 되면 생각을 해봅시다. 돌이 있었어요. 이렇게 압력을 주면 찌그러지겠지. 이 안에 있었던 결정들도 이런 식으로 뭐가 생겼냐면 이게 염리라는 거야. 압력을 주는 방향과 수직하게 줄무늬가 생겨요. 염리는 변성암의 특징이에요. 한 개 더. 원래 이렇게 결정의 크기가 크지 않았어요. 팝콘이 어때요? 작았는 애인데 열을 주게 되면 터지면서 이렇게 되죠. 열을 주게 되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결정의 크기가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결정의 크기가 커지는 큰 결정과 염리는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변성암의 특징이 되는 거야. 자, 봅시다. 화강암, 사암, 석회암, 셰일 이렇게 있는데 화강암이 열과 압력을 만나면 편마암. 원래 요 편암이라고 하는 걸 거쳐서 편마암이 되는데 셰일 보면은 딱 그렇지. 그 다음에 사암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규암, 석회암은 대리암이 됩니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아놔 주시고, 선생님이 암기 테스트를 줄 건데 거기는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거까지 다 외워주세요. 그 다음 암석은요, 한 고정된 형태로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죠. 자, 마그마가 식어서 화성암이 되었습니다. 얘가 풍화 침식이 되면서 모래가 되었어요. 그게 굳었어요.
퇴적 물질인데 모래가 그게 굳었어요. 그럼 퇴적암이 사암이 되죠. 열과 압력을 받았습니다. 뭐가 됐어요? 주암이 되겠죠. 그게 너무 열과 압력을 많이 받아서 녹아버렸어요. 마그마가 됐겠죠. 다시 굳었어요. 화성암이 되겠죠. 돌고 도는 거야. 암석은 고정적으로 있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돌고 돌아요. 이걸 암석의 순환이라고 불러줍니다. 오케이. 옆에 문제 풀어보세요.